엄마 왜 그래? 보보 자는 거야? 자는 거냐고!
아니, 죽었어.
보보처럼 잠만 자고 안 움직이면 이렇게 해줘야 돌아와. 은우야, 오늘 유치원에서 무슨 일 있었어?
괜찮아. 가족끼리 영상 찍어 오래. 난 그런데 아빠 없잖아.
야, 너가 아빠가 없긴 왜 없어? 일하러 간 거라고 했지?
네, 언니. 언니 말이 맞았던 것 같아요.
엄마가 오늘 좀 늦을 것 같은데 혼자 살 수 있지? 너가 여기 왜 있어?
보보 진짜로 돌아왔어.
그걸 왜 찍었어? 왜?